무라이 쇼타라고 자기를 소개한 남자가 얼마 전 자신에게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데, 그 내용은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는 떠오르지 않지만 근처 지역에 심령 스폿이 있다는 말이 나와 때마침 빌려놓은 렌트카도 있고 하니 대학교 친구들 몇 명이서 그 장소를 찾아가 보게 되었다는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장소는 오시 부근에 있는 나름 유명한 공동묘지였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도착해서 시계를 보니 저녁 11시가 넘어가고 있는 시간이었다고 말을 하고요. 솔직히 으스스한 기분이 들긴 했지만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묘지다 보니 살짝은 김이 빠졌다는 이야기를 들려주기도 합니다. 헌데 그럼에도 관리가 되지 않은 듯 무성한 잡초와 함께 주변에서 시끄러운 벌레 소리 같은 게 계속 들려오다 보니 이곳에 무슨 사연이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은 들게 되었다고 말을 하는데, 이때 함께 갔던 친구 중 하나가 조금만 올라가면 귀신이 나온다는 나무가 있으니 담력 시험을 해보지 않겠냐는 말을 꺼내놓았다 말을 하고요. 나무 뒤쪽으로 묘지 뒷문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혼자서 가더라도 빙 둘러서 내려오면 다시 주차장으로 돌아오는 구조라고 설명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1번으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쇼타가 출발을 하게 되었다고 말을 전해주게 되는데, 진짜 얼마쯤 올라가니 몇십 년은 된 것처럼 보이는 커다란 나무 하나가 중앙에 세워져 있었다고 말을 하고요. 바닥까지 내려온 치렁치렁한 줄기들을 보고 있으니 왠지 무서운 기분이 들어 그대로 내달린 후 차가 있는 곳까지 돌아오게 되었다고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담력 시험은 그렇게 마무리된 후 아무 일도 없이 일행들은 다시 흩어지게 되었다고 말을 전해주는데, 문제는 이 일이 있은 후 다음 날부터 어제 모임을 가졌던 친구 중 하나인 안이 연락도 없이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고요. 이게 어찌 된 건가 싶을 쯤 한 달이나 지나서야 그가 담력 시험을 한 그 묘지 인근에서 안이 목을 메고 자살을 한 모습으로 발견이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전해주는 쇼타는 왜 그녀가 혼자서 다시 그곳을 찾아가 유서도 없이 자살을 한 건지는 모르지만 만약 담력 시험을 하지 않았다면 그녀는 죽지 않았을까 하며 인터뷰는 마무리가 되는데, 두 번째 남성은 가와세 겐이라는 대학생인데, 그는 평소에 호러와 관련된 이야기를 좋아해 근처 공동묘지에 아무리 베어내려 해도 끄떡이 없어 결국은 숭배까지 받게 된 나무가 있다는 전설을 듣게 되고요. 한 번은 친구에게 그 공동묘지로 함께 가보지 않겠냐며 권유를 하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전해주게 됩니다. 헌데 막상 도착해서 그 나무를 바라보니 뭔가 예상보다는 평범하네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을 하는데, 그때 무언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려오게 되고요. 처음엔 매미 소리가 시끄러워 잘못 들은 건가 했지만 혹시나 싶어 나무 뒤쪽으로 돌아가 보니 머리를 헝클어트린 웬 여성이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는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겐은 무언가 싸하다는 기운을 느끼면서도 여기서 뭐 하시죠 하며 말을 걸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에도 그 여성은 아무런 대꾸 없이 바닥만을 쳐다보고 있었고요. 괜히 뭘 하나 싶어 휴대폰 후레쉬로 바닥을 살펴보니 웅크리고 있는 여자 앞에는 무릎 정도 되는 깊이의 구멍이 뚫려 있었다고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본 겐은 아, 이 여성은 귀신이 아니라 뭔가 위험한 사람이구나 하며 돌아 나오려 했다고 말을 하는데, 순간 갑자기 그 여자가 지옥은 아래에 있으니 올라가야 해 하며 중얼거리기 시작했다고 말을 하고요. 괜히 뭔가 싶어 뒤를 돌아보니 갑자기 여자의 목이 일반인의 2배 정도로 길어져 자신에게 손짓을 했다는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가 입을 쩍 하고 벌리자 공동묘지 전체를 울릴 듯 시끄러운 매미 소리가 울렸다며 이야기는 마무리가 되는데, 세 번째 남성은 이토 다쓰야로 자살한 아내 남자친구고요. 그의 말로는 누군가가 거기 한번 가보자 라고 했을 때 일행 중 미레이가 자신에게는 신기가 있다며 귀신이 나오는 곳은 가기 싫은데 라고 했던 게 기억난다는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 다들 기분이 up되어 있는 상태라 결국은 렌트카를 빌려 그 공동묘지로 향하게 되었다며 말을 이어가게 되는데, 이후 상황을 정리해서 설명드리면 도중 편의점에 들렀을 때 아무것도 아닌 걸로 다쓰야는 안과 다툼을 벌이게 되었다고 말을 하고요. 이후 공동묘지에서 담력시험을 하자는 말이 나왔을 땐 두 번째 순서였던 자신은 나무가 있는 쪽으로 가지 않고 비스듬히 지름길로 빠져나와 바로 주차장까지 향하게 되었다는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차가 있는 곳에 당도해 보니 쇼타가 멍한 눈으로 너 나무를 지나쳐 온 거야 하며 몇 번이고 되물었던 게 기억난다는 말을 전해주게 되는데, 이때 다쓰야는 무언가 쇼타에게 할 말이 있었지만 그가 계속 지나쳤어? 지나친 거냐고 하며 같은 말을 반복하자 그냥 지름길로 와서 몰라라고 대답을 해주었다 말을 하고요. 이 말을 들은 쇼타는 아니 왜? 라고 하더니 그 뒤 핸들에 고개를 박곤 계속해서 알 수 없는 혼잣말을 중얼거리는 모습만을 보여줬다는 이야기를 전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다쓰야는 시끄러운 매미 소리가 신경 쓰이기도 하고 이게 어찌된 상황인지 모르다 보니 저 녀석이 나무를 지나며 무언가를 본 건가라는 추측만 가져보게 되었다고 말을 하는데, 이 일이 있은 후 안이 죽어서 발견이 되게 된 거였고요. 자신이 생각할 땐 그때 쇼타가 한 행동이 무언가 이상했기 때문에 안 역시도 나무를 지나치며 무언가를 본 건가 하며 추측을 할 뿐이라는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일이 있은 후 누군가가 몇 번이고 계단에서 자신을 밀려고 했던 적이 있다며 나는 나무 자체를 본 적이 없는데 왜 자신에게 이런 일이 생기는 건지 괴롭고 이상하다는 말을 남기며 인터뷰는 마무리가 됩니다. 자신은 그곳에 가길 거부했다는 여성이고요. 이름은 하라 미레이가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일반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는 걸 감지하는 능력이 있다고 말을 하는데, 쇼타가 처음 공동묘지에 가서 담력 시험을 해보자고 했을 때 자신은 절대로 싫다고 말을 했지만 안이 간절하게 부탁을 하기에 결국은 응하게 되었다고 말을 하고요. 이때 함께한 일행들의 관계에 대해 설명을 해주는 게, 안은 다쓰야를 만나기 전 먼저 쇼타를 사귀고 있었고 두 사람은 헤어지긴 했지만 서로에게 미련이 있는 것처럼 보였다는 이야기를 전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그런 문제 때문인지 안과 다쓰야는 도중에 들린 편의점에서 서로 다투고 있는 모습 또한 친구들 앞에 보여주게 되었다는 말을 전해주는데, 암튼 이후 공동묘지에 도착했을 때로 넘어가면 처음엔 상쾌한 밤 공기가 느껴지며 그다지 이상하다는 느낌이 없었지만 쇼타가 일본으로 출발한 이후 갑자기 심장이 쿵쾅거리며 이상한 일이 발생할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이 들기 시작했다고 말을 하고요. 한동안 이게 어찌 된 걸까 하며 멍하니 제자리에 서 있으니 안이 출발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나무가 있는 언덕 쪽에서 시끄러운 매미 소리가 갑자기 쩌렁쩌렁하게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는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뭔가 있구나 싶었던 미레이는 안이 향한 길을 따라 급히 뒤따라가 보게 되는데, 무덤 중앙에 위치한 커다란 나무에 도착해보니 안은 정신이 나간 것 마냥 손톱에서 피를 흘리며 나무를 오르려 낑낑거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고요. 그녀의 눈빛이 아무리 봐도 정상이 아닌 듯 싶어 미레이는 억지로 안의 겨드랑이에 손을 끼운 뒤 차가 주차된 곳까지 겨우 그녀를 데리고 가는 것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헌데 막상 차로 돌아와 보니 쇼타와 다쓰야 또한 무언가 냉랭한 기운이 맴돌고 있는 걸 보게 되는데, 이 일이 있은 후 일행들은 어떠한 언급도 없이 뿔풀이 흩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고요. 다음 날부터 안은 모습을 보이지 않고 학교에서도 사라졌다는 이야기를 들려주게 됩니다. 호타 하야토는 가와세 겐과 같은 대학의 오컬트 연구부 친구고요. 한 번은 선배로부터 공동묘지에 있다는 저주받은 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되어 친구인 겐과 둘이서 렌터카를 빌린 후 그 공동묘지를 찾아가게 되었다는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응? 하시는 분 계시겠죠? <laughs> 자, 암튼 이야기를 진행해 보자면 두 친구는 어둑한 공동묘지 안에서 땅을 파고 있는 어떤 여성을 발견하게 되고요. 이후는 괜히 말한 것 마냥 그 여성이 고개를 쳐들고 입을 벌리자 갑자기 매미 소리 같은 게 들려왔다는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놀란 겐과 하야토는 그대로 차까지 뛰어간 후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아났다는 말을 하게 되는데, 얼마 후 24시간 하는 식당에 겨우 도착해 진정하고 나서야 자신들이 본 게 무엇이었는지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는 말을 전해주게 되고요. 이때 겐은 흥분한 모습으로 어찌 사람 목이 그렇게 늘어나고 입에서 매미 소리를 내겠냐며 분명 자신들이 그곳에서 본 건 귀신이 분명하다는 말을 했지만 이때 하야토는 그래도 혹시 모르는 거라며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었다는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두 사람은 출동한 경찰들로부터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그건 한 달 전쯤 안이라는 여성이 실종되었다는 내용이었고요. 신고해주신 공동묘지 나무 밑에서 그 안이라는 여성이 목을 메어 죽어있는 모습으로 발견되었다는 말을 전해 듣게 됩니다. 이번 인터뷰는 누가 한 말인지 나오지 않지만 아마도 가와세 겐이지 않나 싶고요. 그가 한 말을 요약해보면, 저는 그 나무를 저주받은 나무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들 사이에 이야기가 오고 가며 지금은 저주받은 나무라고 불리는 것 같더군요. 아마도 사람들 사이에 이야기가 전해지며 왜곡이 된 것 같은데, 이런 걸 보면 사람의 입이 진짜 재앙의 근원 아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확실하지는 않지만 호타 하야토의 인터뷰일 것으로 추측이 되고요. 자신이 이후 그 나무에 대해 개인적으로 조사를 해보니 원래 절에서 키우던 평범한 나무였지만 절이 있던 자리에 묘지가 들어서며 원망하는 사람들을 저주하기 위해 기도를 올리는 저주의 나무로 불리워졌다는 사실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10년 전쯤 누군가가 SNS에 이 나무에 대해 글을 올리며 저주의 나무를 저주받은 나무라고 잘못 기재했다는 말을 전해주게 되는데, 그 뒤 한번 올라간 글이 그대로 굳혀져 아직까지 그 나무는 저주받은 나무라고 불리우고 있다는 말을 하게 되고요. 아무리 어감이 비슷하긴 해도 저주의 나무랑 저주받은 나무는 좀 다르지 않나요? 하며 인터뷰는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인터뷰는 이토 다쓰야로 추정이 되는데 내용은 어쩌다 보니 쇼타 너에게서 안을 뺏은 것 같아 사과하고 싶었는데 그 뒤 서로 대화를 나누지 않아 지금껏 그럴 수가 없었네 하며 미안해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는 내 차례인가봐 미안하며 마무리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무라이 쇼타로 추정이 되는 인터뷰 내용을 보면 우연히 옛날 기사를 뒤져보다 저주의 나무란 걸 알게 되었는데 그 나무에 간절히 기도를 하면 자신이 원하는 대상을 죽일 수 있다는 정보를 얻게 되었다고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토 다쓰야를 죽이기 위해 사람들을 모은 뒤 그 나무가 있는 공동묘지로 향하게 되었다는 말을 하게 되는데 1번으로 출발해 맨 처음 나무 앞에 서서 보니 땅을 파고 나온 매미가 말라 비틀어져 죽어 있는 것을 쇼타는 보게 되고요. 이만큼 고통스러운 죽음이 어디에 있을까 싶어 자기 다음으로 이 나무를 지나치는 사람은 이 매미 마냥 저주받아 한 달 동안 소리 지르며 고통받다 서서히 죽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하게 되었다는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장면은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으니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다쓰야가 내려오는 모습이 보였다는 말이 남겨져 있었는데 이후 인터뷰 말미엔 알 수 없는 매미 소리만 몇 분간 이어지게 되고요. 그 소리가 겨우 끝나자 이 소설 또한 그렇게 마무리가 지어지게 됩니다. 끝!